이들이 보는 스노우볼은 어떤 느낌이냐면 예쁜 쓰레기예요. 차라리 그 돈으로 소고기를 먹는 게 낫다는 거예요. 2만 원짜리 스노우볼을 사느니 10만 원어치 소고기를 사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영혼들이죠. 자, 지난번에 헬스장 질문을 통해서 성향을 알아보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의 배우자의 경제 습관을 알아보는 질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가 경제 공동체라고들 하잖아요. 근데 막상 경제 문제로 서로 갈등하고 싸우는 부부가 굉장히 많아요. 경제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소비 습관도 굉장히 다르고요. 재테크 습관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겠죠. 나의 배우자와 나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는 것만으로도 원활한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거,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배우자의 경제 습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자, 우리 피디님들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자기야 나 스노우볼 사려고 하는데 어때? 라고 질문을 한다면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왜 사는 건지 물어볼 것 같아요.
얼만데?
오. 자, 보세요. 두 분의 대답도 굉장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질문에 어떤 대답을 하는지 또 어떤 경제 습관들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장형을 볼까요? 방금 피디님이 대답하신 거랑 똑같죠? 그걸 왜 사? 그 돈으로 차라리 맛있는 거 사 먹자. 자, 이런 장형은 소금산, 활화산의 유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들이 보는 스노우볼은 어떤 느낌이냐면 예쁜 쓰레기예요. 차라리 그 돈으로 소고기를 먹는 게 낫다는 거예요. 2만 원짜리 스노우볼을 사느니 10만 원어치 소고기를 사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영혼들이죠. 자, 이들은요, 쓸데없는 물건을 구매하는 걸 매우 싫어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곳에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필요한 곳이라는 것은 잘 먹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내 배우자가 장형이고 내가 스노우볼을 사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스노우볼을 너무 사고 싶으면 이 스노우볼이 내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날 얼마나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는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잘 설명할 필요가 있어요. 이해는 못하지만 화는 내지 않죠. 근데 잘 설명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해도 못 해주지만 화도 내요. 저희 딸이 어디 여행만 갔다 오면 예쁜 쓰레기를 잔뜩 들고 와요. 의미를 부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행 가면 꼭 그걸 사가지고 오시는. 근데 장형들은 그 나라에 가서 거기서 맛있는 음식을 잘 먹고 오는 거를 인생의 즐거움이라고 느낄 확률이 높죠. 자, 두 번째는 머리형인데요. 이 생각이 많은 유형이기 때문에 아까 우리 막내 PD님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걸 왜 사야 되냐고 물어봤잖아요. 왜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여기서 꼭 알아야 되는 점이 뭐냐면, 이 왜 사야 되냐고 물어보는 이 머리형의 질문은요, 시비를 걸거나 너가 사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그 스노우볼을 왜 사는 거야? 이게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자, 머리형들은 자기 눈에는 저 스노우볼을 왜 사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못 사게 하는 것보다는 왜 사야 되는지 이유와 원인이 명확하다면 그거를 응원해줄 마음은 분명히 있습니다. 머리형들의 경제 습관은요, 알뜰한 경우도 있고 알뜰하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 제일 알뜰한 유형의 머리형은 에베레스트 유형인데요. 이 용어는 예쁜 쓰레기를 사는 걸 절대 이해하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본인이 스노우볼에 빠져있다 이러면 온갖 종류의 스노우볼을 다 살 확률이 높아요. 자신의 취미에는 되게 열정적이거든요. 자, 머리형들은요, 꼭 뭘 사거나 하지 않아도요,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굉장히 많이 돌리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 머리형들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을 해서 생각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생각이 정리가 잘 안 돼요.
원장님, 이게 장형이랑 머리형이랑 둘 다 매사라고 얘기하는 게 똑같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나요?
장형의 왜 사와 머리형의 왜 사는 감정적으로 느낌이 확 달라요. 장형의 왜 사는 약간 비판적입니다. 쓸데없는 거 왜 사는 거야. 근데 머리형의 왜 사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왜 필요한 건데? 그래서 느낌이 아예 달라. 같은 단어라도.
원장님, 그럼 마음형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마음형은요, 웬만하면 그래 사 라고 할 확률이 높아요. 마음형들은요, 갈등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내가 사고 싶은 걸 못 사게 하면 내가 마음이 상하기 때문에 타인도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래서 웬만하면 사고 싶으면 사 이렇게 할 확률이 높죠.
그럼 마음형은 소비 습관이 좀 헤픈 건가요?
마음형이 무조건 소비 습관이 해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되게 알뜰하게 살아가는 유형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들이 이 스노우볼이 너무 좋거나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에요. 사지 말라고 하고 싶지만 혹여라도 내가 사지 말라고 하면 상처받을까 봐에 대한 마음이 크다 보니까 꼭 하고 싶으면 해 라고 얘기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자, 그런데 하고 싶으면 해 라는 말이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하고 싶으면 해 라는 말에는 굉장히 긍정의 언어처럼 불리지만 만약에 머리형이 이 스노우볼 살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어요. 그런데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머리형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결정을 덜 더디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좋은 언어 같아 보여도 머리형에는 좋은 언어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은 남편들이 너가 원하는 대로 해 라고 배우자에게 적극적으로 얘기해주면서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아내가 원하는 것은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는 중이에요. 조금 과소비인 것 같아라는 고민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게 꼭 왜 필요한지를 설명을 좀 하게끔 해서 자신의 생각을 좀 알아가게끔 만들어주고 이건 좀 필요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안 하는 게 좋겠어. 좀 리더도 좀 해줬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배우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약간 리더십 없는 말로 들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마음형 중에서도 호수 성향을 가지고 있는 마음형은요, 남들과 똑같은 물건을 갖고 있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한정판, 리미티드 에디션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밖에 없는 스노우볼이 남았어. 이건 내가 꼭 사야 되는 물건이라고 생각할 확률도 높죠. 그럼 배우자가 길을 가다가 딱 이걸 보는 순간 당신이 생각나더라, 이런 얘기를 해주면 기분이 어떨까요? 사람은 각자 가지고 있는 성향이 달라요. 저는 일관성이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는 하지만 나에게 이 컵을 선물해준 사람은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이 컵을 보면서 와! 하고 생각이 났다는 거죠. 근데 그 마음을 받아주는 것 또한 관계 맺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원하지 않은 선물을 받았을 때 우리는 5만 이상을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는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선물, 내가 좋아하는 걸 너도 좋아할 거라고 선물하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그걸 비판적 언어를 사용해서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장님, 근데 이 한 질문으로 관계에 효과가 있을까요?
네. 여러분이 평소에 배우자에게 이해하지 못했던 경제 습관들도 있고, 난 이거 사고 싶은데 우당창 반대했던 배우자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아, 근데 내 배우자는 나를 비난하거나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와 경제 습관이 달랐고 생각이 달랐구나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상처가 조금 치유될 수도 있고요. 또 상대적으로는 아, 이런 사람이 왜 그랬냐를 알게 된다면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도 알아가는 과정이 될 수 있겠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부부관계를 회복할 수도 있고 건강하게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의 모든 경제 습관을 알려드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부부관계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한 가지만 잘 돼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경제 습관뿐만이 아니라 생활 습관이라든가 여러 가지 각도의 문제들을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경제 문제는 생각보다 많은 영역을 차지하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각자의 경제 습관을 보고 서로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경제 가치관들을 조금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가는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것도 교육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나는 어떤 성향인지 궁금하시다면 아래에 고정 댓글에 여러분의 성향을 테스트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꼭 테스트해 보셔서 여러분의 경제 습관이 어떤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무조건 소금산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저처럼 소금산에 사막이 있을 수도 있고 소금산에 활화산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또 경제 습관이 조금 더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좀 더 편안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부해결사 정다원이었습니다.